안녕하세요. 오늘은 돌침대나 흙침대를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거기에다 깔 수 있는 제품을 쭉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우리나라 난방은 외국이랑 달라서 바닥에서 보일러를 틀어서 이렇게 따뜻한 온기가 올라오는 그런 난방 구조인데, 그러다 보니까 침대에서 주무시게 되면 보일러를 많이 틀어서 공기를 따뜻하게 해주던지, 이제 그러지 못한 집들은 이제 침대 위가 춥다 보니까 온열기구를 이제 쓰시게 돼요. 뭐 전기요라든지 장판이라든지 온열 매트 이런 거를 쓰시는데, 이제 그런 거를 쓰시다가 그게 이제 건강에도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매트라는 거를 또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건강에 좋은 흙침대라든지 뭐 돌침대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거든요. 일반 매트 푹신푹신한 거를 쓰시다가 이제 따뜻한 것만 생각하고, 아, 내가 흙침대나 돌침대에서 잠을 자면 따뜻하게 잘 수 있겠구나, 이 생각만 하시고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그 돌침대나 흙침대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주무시려고 하다 보니 지금처럼 그렇게 좋은 매트리스를 쓰시다가 예전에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냥 우리 방바닥하고 똑같은 그런 그 돌침대나 흙침대에서 주무시려고 하니까 몸이 여기저기 배기시는 거예요. 딱딱하니까. 이게 우리 몸이 이제까지 좋은 매트리스에서 주무셨던 분들은 체압 분산이 잘 된 데서 주무신 거거든요. 내 허리도 잘 받쳐주고 뭐 옆으로 자도 나의 이 온몸의 몸무게를 갖다가 눌러줘도 밑에서 푹신하니까 아플 일이 없었는데, 그 돌침대나 흙침대는 방바닥에서 그냥 자는 거랑 똑같으니까 이제 몸이 여기저기 아프셔가지고 거기에다 깔 게 어떤 게 있지라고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바닥에 까는 거를 어떤 걸 구입하셔야 될지 모르셔가지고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네 가지 종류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똑바로 주무시는 분들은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하고 달라서 푹신거리는 게 덜 해도 괜찮으세요. 이제 그런 분들은 지금 여기 보시면 그냥 이렇게 카페트, 면 카페트라든지 아니면 이제 이런 우레탄 폼 쓰셔도 괜찮으시거든요. 이런 면 카페트는 솜을 누벼 놓은 거라서 그렇게 푹신하지는 않아요. 얇은 거가 좋다고 해서 얇은 거를 깔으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딱딱한 데 주무셔도 괜찮으신 분들은 이런 이제 카페트 같은 거 정도만 깔으셔도 되고, 요거보다 이제 조금 더 푹신한 게 이런 우레탄 재질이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우레탄 재질은 우레탄도 있지만 이제 라텍스도 있어요. 근데 라텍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기간이 조금 되다 보면 가루가 나거나 형태 변경이 빨리 와서 요즘은 이렇게 돌침대나 흙침대에다가 쓰는 이런 전용 우레탄 패드가 있거든요. 이게 이런 토퍼보다는 얇지만 보시기에는 이제 솜 들어간 카페트처럼 보여도 이 쿠션감이 쓰시는 기간 내내 이렇게 가라앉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얇으면서 쿠션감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우레탄 재질로 된 카페트, 얘나 얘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라텍스 얇은 거 2, 3cm 짜리를 쓰셔도 괜찮고요. 그게 이제 첫 번째 두께예요. 이런 면 카페트나 얇은 우레탄, 그 정도만 가지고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주로 똑바로 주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에서만 주무셔도 불편함을 못 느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게 이제 불편하셔가지고 찾아오시는 분들이세요. 이제 그런 분들은 저희가 어떤 걸 권해드리냐면, 예전에 온돌방이라는 걸 우리가 목화솜요를 썼잖아요. 그런 목화솜이라든지 양모솜이라든지 폴리에스터 솜은 열을 사람한테 빠르게 이렇게 보내줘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는 이런 종류가 목화솜, 그 다음에 양모솜, 이런 폴리에스터 같은 합섬이 있는데, 양모솜하고 목화솜은 천연 소재의 솜이어서 열전도율이 빠르지만 이제 한 가지 단점은 다져지면 쿠션감이 좀 없어요. 그래도 이런 우레탄 카페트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훨씬 누웠을 때 딱딱함이 덜하니까 목화솜이나 양모솜 같은 거를 깔으셔도 돼요. 지금 제가 여기 올려놓은 것처럼 요즘은 양모솜이 이렇게 3단 요처럼 도톰하게 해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양모솜을 깔으셔도 열이 잘 올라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는 지금 목화솜이에요. 목화솜은 이렇게 마음대로 접을 수 있고, 처음 두께는 이렇게 두껍지만 어쨌든 가라앉으면은 조금 낮아지는 거, 그래도 열은 잘 올라와요. 그 다음 이제 제 앞에 이렇게 놔둔 게 합섬 종류예요. 이제 합섬은 폴리에스터 솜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합섬도 이렇게 육안으로 보시면 두께가 거의 다 비슷해요. 겉으로 봤을 때 모양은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솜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온라인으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이 두께가 거의 뭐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두꺼워 보이니까 이게 두껍구나 하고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솜을 보면 딱 사람 몸이 제가 이렇게 힘을 가해도 금세 이렇게 납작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힘을 가해도 얘보다는 얇지만 더 밀도가 높아서 덜 가라앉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는 두께가 다 비슷비슷해 보여요. 근데 이 안에 들어간 밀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밀도가 다르다는 거는 이 안에 들어간 솜을 많이 넣을수록 보기에는 얇아 보이지만 가라앉는 속도가 덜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합섬도 눈으로 보이는 거랑 더 빨리 가라앉는 거, 더 덜 가라앉는 게 있으니까 눈으로 보이는 두께만 보시고 이런 합섬을 사셔도 실패하실 확률이 많아요. 그런데 이런 합섬 중에서도 기능성 합섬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이제 여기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합섬은 폴리에스터 솜을 눌러 놓은 합섬이에요. 그래서 목화솜이나 양모솜처럼 가라앉으면 이제 쿠션감이 조금 떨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요 솜은 기능성 솜이에요. 이거나 이거는 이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냐면 솜인데도 솜을 스프링처럼 만들어 놨어요. 이제 이런 게 기술이거든요. 그러니까 솜인데 쿠션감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런 쿠션감이 목화솜이나 양모솜이나 이런 일반 폴리에스터 솜을 눌러 놓은 것보다 훨씬 더 오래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솜은 이제 누웠을 때 푹신푹신한 거죠. 스프링처럼. 그래서 이제 이런 솜 종류라도 손님들이 조금 더 이제 솜이지만 쿠션감이 오래 가는 거를 원하신다면 이렇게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해주는 기능성 솜을 사시는 것도 좋아요. 요거하고 요거처럼. 이렇게 돌침대나 흙침대에 몸이 배기지 않으면서 따뜻한 열이 올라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토퍼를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이제 손님들이 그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솜 종류가 가장 좋으나 이 솜 종류로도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가끔. 그러신 분들은 열 올라오는 거 어느 정도 포기하시고 이렇게 제가 이제 여기에 깔아 놓은 요런 메모리 폼 있거든요. 요런 메모리 폼 같은 거 두꺼운 거 말고 한 5cm 정도 밀도 좋은 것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것도 이제 뭐 하드한 폼도 있고 소프트한 거 중간 타입 여러 가지 있으시니까 이제 이런 솜 종류 가지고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이제 메모리 폼 종류로 해서 두껍지 않은 거 사용하시면 일반 침대처럼 그렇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따뜻하게 편안하게 주무시라고 돌침대나 흙침대에 깔 수 있는 토퍼에 대한 모든 거를 설명해 드렸으니까 영상 보시고 각각 개인한테 맞는 그런 토퍼를 꼭 찾으셔서 편안한 잠자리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브자리에서 협찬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매주 추첨해서 선물 드리잖아요. 그런데 요번 주 협찬 제품은 이렇게 이쁜 애기 그림을 협찬을 받았어요. 보시면 아토피 안심되는 그런 가공 다 됐고요. 케어텍스여서 애기들이 많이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애들은 열이 많아서 뭐 사계절 다 요 정도 두께면 덮으실 수 있으니까 이 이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에 댓글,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선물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